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은수 박사의 경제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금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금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세금은 누가 내는지, 우리가 낸 세금은 어떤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는지 세금에 대해 자세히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세금은 누가 내게 될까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세금을 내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모든 물건에는 물건값의 십 퍼센트가 세금으로 붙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부가가치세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유소에서 기름을 낼 때 신용카드로 결제를 하게 되면 우리는 이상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분명히 기름을 오만 원어치 넣는데 영수증에는 사만 오천사백오십오 원이라고 적혀 있고요. 그 밑에 부가가치세 사천오백사십오 원이라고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합, 맨 마지막에 합계가 오만 원으로 나오게 되죠. 여러분이 책을 사든 과자를 사든 모든 상품에는 물건값의 십 퍼센트가 부가가치세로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느끼지 못하죠. 부가가치세는 과자, 아이스크림, 음료수, 옷과 같은 물건에만 붙는 것이 아니라 서비스에도 붙게 되어 있습니다. 서비스라고 하면 학원 강의료나 미장원, 이발요금, 그리고 여행요금처럼 사람의 노동력이 지식 서비스에 붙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아, 서비스 요금에도 십 퍼센트의 부가가치가 붙게 되는데요. 아, 여러분들이 세금을 내게 되면 그 세금을 슈퍼마켓이나 학원에서 대신 받아 국가에 대신 납부하게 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세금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세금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에 내게 되는데요. 어, 어느 곳에 내느냐에 따라서 국세와 지방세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국가, 즉 중앙정부에 내는 세금을 국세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시군구, 도와 같은 지방자치단체에 내는 세금을 지방세라고 합니다. 아, 국세는 말 그대로 나라 살림과 국민을 위한 일에 사용이 되고 있고요. 지방세는 지방자치단체의 살림과 지역 주민을 위한 일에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세금들이 국세에 포함이 될까요? 아, 국세에는 소득세, 법인세, 아, 상속증여세, 그리고 부가가치세, 아, 특별소비세가 해당이 됩니다. 아, 그리고 어, 주민세, 재산세, 자동차세, 취득세, 등록세와 같은 세금은 지방세에 속하게 되죠.
아, 국세를 어디에 어떻게 쓸 것인지를 누가 결정하게 될까요? 아, 정부 부처에서 예산을 편성해 아, 국회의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 넘기게 되면 그곳에서 아, 심사를 끝낸 뒤 본회의에서 확정을 하게 됩니다. 아, 마찬가지로 지방세의 경우는 지방자치단체에서 예산 계획을 세워서 어, 지방의회에 제출을 하게 되면 이곳에서 어, 지방세를 사용할 곳을 최종적으로 결정하게 됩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세금을 내는 주체에 따라서 어떻게 구분할까요? 아, 세금은 누가 내느냐에 따라서 직접세와 간접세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아, 세금을 낼 의무가 있는 사람이 직접 내는 세금을 직접세라고 이야기하고요. 아, 반면에 세금을 부담하는 사람과 실제로 내는 사람이 다른 세금을 간접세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직접세는 소득이 있는 사람이 돈을 얼마나 버느냐에 따라서 직접 부담하게 되고, 아, 세금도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에 직접 내게 됩니다. 아, 집을 살 때 내게 되는 취득세와 등록세가 직접세에 해당이 되고요. 개인이 일을 해서 얻게 되는 개인소득세와 아, 회사가 이익을 낼 때 내게 되는 법인세가 모두 직접세에 해당이 됩니다. 아, 은행에 예금을 해서 얻게 되는 이자에 대한 이자소득세, 그리고 집을 팔아 얻게 되는 이익에 대해 부과되는 양도소득세, 상속이나 증여를 받아서 생긴 소득에 대해서 부과되는 상속증여세가 모두 소득을 얻은 당사자가 직접 내게 되는 직접세의 주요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간접세는 돈을 지출할 때 내는 세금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물건이나 서비스를 구입할 때 내게 되는 부가가치세, 비싼 물건에 붙게 되는 특별소비세가 간접세에 해당이 됩니다. 간접세는 여러분이 직접 세금을 내러 세무서나 관공서를 방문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건 자체에 세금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물건을 사게 되면 가게 주인이 여러분을 대신해서 물건에 포함된 세금을 국가에 대신 납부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세금을 올리면 수요가 줄게 될까요? 많은 나라들이 국민 건강을 위해서 요즘 담배세를 올리고 있는데요. 만일 담배세를 올린다면 수요가 어떻게 변할까요? 이천오백 원짜리가 팔천오백 원으로 오르게 되면 흡연율이 뚝 떨어지게 되겠죠. 실제 이천사 년 정부가 담배값을 오백 원 인상하자 흡연율이 오 점 오 퍼센트포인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한국의 남성 흡연율이 사십삼 점 일 퍼센트인데요. 팔천오백 원 수준이 되면 오이시디 평균 흡연율인 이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 내려갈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우리는 가격 탄력성이라고 이야기하죠. 가격 탄력성은 가격이 일 퍼센트 변화했을 때 수요량이 몇 퍼센트 변했는지를 절대치로 나타낸 크기인데요. 탄력성이 일보다 큰 상품의 수요는 탄력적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일보다 작은 상품의 수요는 비탄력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같은 가격 탄력성을 통해서 수요가 가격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지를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쌀은 아무리 비싸도 생필품이기 때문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가격 탄력성이 낮다 또는 비탄력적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담배의 경우는 어떨까요? 얼마나 담배를 많이 피우는 어, 담배 애연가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담배값이 무한정 올라도 담배를 계속 피우겠다고 하면 이 사람은 가격에 비탄력적인 사람이 됩니다. 따라서 상품이나 서비스에 세금을 부과하게 되면 가격에 비탄력적인 사람이 더 많은 세금을 내는 결과가 초래되게 됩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세금은 왜 내야 할까요? 세금은 나라 살림의 밑천입니다. 아, 따라서 세금이 없으면 나라 살림을 할 수가 없죠. 우리가 편리하게 이용하는 교량이나 도로는 모두 세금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동사무소나 구청과 같은 공공기관에서 일하는 공무원들의 월급도 모두 세금에서 내게 되는 것이죠. 나라를 지키는 군인과 경찰도 마찬가지로 국민의 세금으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세금을 내기 때문에 국민들은 군인과 경찰의 보호를 받으면서 안전하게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국가에서는 세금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급여 소득자들을 위해서 연말에 세액과 소득을 공제해주는 연말정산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 세금은 크게 국세와 지방세, 그리고 직접세와 간접세로 나눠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 국세는 말 그대로 국가, 즉 중앙정부에 내는 세금을 말하고요. 아, 지방세는 지방자치단체에 내는 세금을 이야기합니다. 또 직접세는 납세 의무가 있는 납세자가 직접 내는 세금을 이야기하고요. 아, 간접세는 납세 의무가 없는 사람이 납세자를 대신해서 내는 세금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